11월 26일. 아문의 아들 유다왕 요새의 시대에 스바냐기만 여와의 호 말씀이라. 스바냐는 희석의 현손이요, 아말레의 증손이요, 그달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와께서 호 이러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와의 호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이루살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 있는 바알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 말임 이란 이름과 그 제사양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목별에게 경배한 자들과 경배하며 요와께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명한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않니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내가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음이니라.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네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2구역에서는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막대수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올라. 가난 백성이 다패망하고 오늘 거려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즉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러기를 여와께서는 호 폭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버라리라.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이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